네, 안녕하세요. 할리고니안입니다. 오늘은 농장 체험을 하러 사과 농장에 가고 있습니다. 우선 출발하기 전 스타벅스에 들렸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드라이브 스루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커피인데요. 시즌 제품으로서 이름은 Pumpkin Cream Cold Brew입니다. 아인슈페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입니다. 캐나다가 단풍국으로 불리는 만큼 날이 추워지면서 벌써 몇몇 나무들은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시월에 동부 쪽으로 단풍 여행 계획이 있는데 그때까지 붉게 물들어 있으면 좋겠네요. 가을 캐나다는 정말 절경이에요. 그렇게 한 시간 정도를 달려 드디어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사무실입니다. 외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헛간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그만하게 farmers market도 있었습니다. 아마 이분들이 직접 키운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곧 다가올 할로윈 장식도 있네요. 직접 담근 듯한 피클들도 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아래에 사과가 담겨있는 세 개의 플라스틱 백들이 있는데요. 왼쪽부터 순서대로 오, 십, 이십 불입니다. 사과를 따서 그 플라스틱 백에 담아가면 됩니다. 밖으로 나와서 사과밭에 가는 도중 가축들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소 같은데 정확히 몰라서 나중에 주인한테 물어보니 희귀한 소 종류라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식사 중이었습니다. 농장 한번 둘러보시죠. 여러분들은 이런 곳에서 살 수 있나요? 조금은 지루할 것 같지만 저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살아보고는 싶습니다. 동물농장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작은 당나귀가 저를 반기더라고요. 너무 귀여웠습니다. 작은 염소들 또한 저희를 반겼습니다.
이 친구도 있었는데요. 정확히 어떤 동물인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개 같기도 하고 얼굴은 양 같기도 하고 아마 염소의 한 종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무척 사람을 잘 따르는 친구였습니다. 이 동물들의 휴식 시간을 방해하지 않기로 하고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밖에 나와보니 돼지우리도 있었는데요. 무언가를 먹느라 바쁜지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동물들에게 사과를 줘도 된다는 농장 주인의 말에 아까 봤던 염소와 당나귀들에게 사과를 조금 주기로 했습니다. 순식간에 인기쟁이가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과를 따러 가고 있습니다. 농장이 이렇게 큰 걸 보니 새삼 캐나다가 엄청 큰 나라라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됐습니다. 사과나무들이 이렇게 일렬로 있고 표지판에는 무슨 종류의 사과인지도 써 있었습니다. 맥킨토시 사과나무 또한 있었습니다. 가장 좋아 보이는 걸로 따봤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안개가 껴서 비가 오면 어쩌지 하고 걱정했는데 이곳 하늘은 맑아서 다행이었습니다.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제가 따서 그런지 정말 맛있었습니다. 어느덧 저희가 구매한 봉지에 다 채웠습니다. 농장 주변에 괜찮은 산책로가 있다고 해서 이곳도 한번 들러봤습니다. 옆에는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이곳에서 배스가 잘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의 농장 체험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